자, 신명기 강해 48번째 시간입니다. 네 하나님 앞에서 먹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14장부터 15장 이제 마무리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가나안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하나님이냐 하면 넉넉한 하나님이에요. 넉넉한 하나님. 그리고 풍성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10의 1조, 10의 2조, 또 3년마다 드리는 11조, 세 종류의 11조로 언급을 할 뿐만 아니라 또 급기야는 내게 있는 종까지 안식년에 풀어주고 놓아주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구별된 여호와의 성민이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넉넉하고 풍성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들도 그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물질뿐만 아니라 구원을 주셨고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주님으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능히 넉넉하게 풍성하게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이 물질과 관련된 건 오늘 마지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내가 키우는 가축을 이야기합니다. 즉 내 생업 현장이죠. 사업장과 연관지어서 이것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이웃을 어떻게 섬겨야 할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9절 말씀을 보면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그랬어요. 소나 양을 키우든 그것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라 그랬어요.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라. 처음 난 것. 여러분, 신명기에는 지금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되어 있지만 잠언 같은 데 말씀 보면 첫 것은, 첫 열매는 다 누구의 것이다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라는 그런 개념이 성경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그랬거든요. 부리지 말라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이 아바드라는 말인데요. 이 단어는 이미 18절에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6해 동안에 품꾼의 삭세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종을 놓아주라고 할 때 여기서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이 말도 아바드예요. 결국에는 6년 동안 우리 집에서 함께 일했던 그 종을 7년째에 풀어주라는 것은 하나님께 드린 그 종이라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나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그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19절에서 읽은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즉 그것은 구별되어서 하나님 앞, 그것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동방예의지국 아닙니까? 아버지가 밥 숟갈을 떠야 온 가족이 밥을 먹는 동방예의지국 아닙니까? 이거 우리나라 사람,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 사람이 예수를 잘 믿는 이유가 <laughs> 아버지가 숟가락을 떠야 뜨는 문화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이 처음 것은 하나님께 드리기를 참 잘하는 민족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 인터넷에 떠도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돈 잘 버는 아들은 여러분 누구의 아들인지 아십니까? 돈 잘 버는 아들. 네? 박현수 권사님. <laughs> 돈 잘 버는 아들은요, 제 얘기가 아니에요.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돈 잘 버는 아들은 장모의 아들이다. 그럼 똑똑한 아들은 누구의 아들일까요? 나라의 아들이다. 똑똑하면 다 나라에서 데려가지 않습니까? 그 못난 아들은 누구의 아들일까요? 엄마의 아들, 내 아들.
안타까운 얘기죠. 왜냐하면요, 옛날에는요, 청교도들이 미국에 다 건너갔잖아요. 그들이 장자는 무조건 하나님 앞에 드린다. 그래서 그때 당시 목사님들은 다 첫째예요. 다 첫째. 아니면 좀 첫째가 좀 힘들다 그러면은 그 집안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목사로. 그런데 어느 집안에 장로님의 아들들이 있었는데 대단한 믿음을 가진 장로님이 첫째 아들은 장남이라서 안 되고 둘째가 아주 공부를 잘했어요. 근데 공부를 잘하니까 이거 장로님이 하나님 드리기 아깝다는 거예요. 그래서 넌 공부를 열심히 해서 <laughs> 아주 그냥 훌륭한 사람이다라. 나라를 일으켜라. 제일 게으르고 제일 좀 못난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다. 그래서 옛날에는요, 신학교 가는 목사님들이 공부 제일 못하는 사람들이 신학교 들어간다 그런 말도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냥 이제 밖에서 봤을 때 우리 믿음 있는 사람들, 왜냐면 어쨌든 여러분 뭐 학교도 뭐 지금 뭐 수능 성적 뭐 이런 게 다 나오잖아요. 신학교는 다 성적이 안 좋아도 요즘 말로 하면 수능 9등급 맞아도 들어가는 학교 막 이렇게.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이 말은요, 쉽게 얘기하면 아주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제일 좋은 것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제일 좋은 것. 제일 좋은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성경에 처음 것은 다 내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우리나라도 조선시대 때는 전국 팔도에서 가장 좋은 특산품을 왕에게 갖다 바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는 아닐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 가장 좋은 것, 첫 열매, 최고의 것으로 우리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 보고 딱 전도사 그때 24살 때 제가 처음 전도사 첫 사례비를 받아가지고 이 말씀이 하필이면 이 말씀이 왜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탁 드려버렸더니 목사님께서 아니 조전도사 이거 없으면 어떻게 생활하나? 네, 괜찮습니다. <laughs> 그때는 전도사라도 믿음이 사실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네, 괜찮습니다 하고서 뒤에서 그냥 속으로 피눈물을 흘렸죠. 어떻게 사나, 어떻게 사나. 근데 사라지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더라고요. 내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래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부리지 말라고 합니다. 근데 그 다음 말이 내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래요. 여러분, 털을 깎지 말라라고 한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털을 깎다가 아무래도 흠이 날 수 있잖아요. 옛날에 제가 저기 어디죠? 캄보디아에 선교 갔을 때, 그때는 제가 그냥 따라갔어요. 제가 준비를 안 하고 그냥 따라가서 설교 한 두 번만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청년들을 따라갔는데, 아니 그래도 할 게 없으니까 제가 바리깡으로 이렇게 머리 깎는 연습을 좀 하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애들 사역할 때 머리를 깎아줬다면 바리깡으로. 근데 이쪽하고 이쪽이 자꾸 안 맞아요. <laughs> 아니 맞춰보니까 안 맞아. 애가 막 자꾸 인상 써요. 그래가지고 뭐 짧은 쪽 맞춰줘야죠. 어쨌든 여기 날라갔으니까. 그럼 이쪽도 깎아요. 또 보니까 이쪽도 누가 이렇게 툭 건드려가지고 이렇게 먹어가지고 여기 땜빵이 이만큼 생겨가지고. 결국에는 어떻게 그냥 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3mm로 <laughs> 전체 그냥 다 <laughs> 어차피 얘네들 이제 벌레도 있고 그러니까 머리 이제 이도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다 3mm로 잘라. 이제 삭발 가까이 시킨 거죠. 다 삭발. 저한테 안 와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할 게 없어요. <laughs> 할 게 없어. 에이 참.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이게 거기가 전기가 또 중간에 끊겨버려요. 그러니까 하다가 이게 끊겨버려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제 흠이 나는 거죠. 애들 머리에. 애들도 싫어해요. 아무리 내가 공짜로 머리를 깎아도 저런 사람한테 깎고 싶지 이렇게 흠 나주는 사람은 깎고 싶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처음 난 수컷을 양을 깎지 말라는 것은 양을 깎다가 흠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드리는 이 예물은 준비하는 단계에서부터 드리기까지 철저하게 구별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가장 좋은 것들, 가장 좋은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섬기라고 하는 겁니다. 옛날에도 아버지 늦게 들어오시면은 이제 아버지 걸 이렇게 그 밥상을 이렇게 해놓잖아요. 그럼 애들이 사실 더 먹고 싶거든요. 그럼 거기 얼쩡거려요. 어머니가 땡! 떼끼놈! 예. 손도 대지 말고 쳐다도 보지 말고 막 아버지 거니까 쳐다보지 말라. 그 말은 뭐예요? 구별됐다는 말이 이렇게 선을 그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선을 그었다. Don't touch, 만지지 말라. 여러분, 근데 사람은 욕심이 있단 말이에요. 애기들이 욕심이 있어요. 아니, 더 먹고 싶은데 어떡해요. 바로 눈앞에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도요, 내 거와 하나님 것과 우리들의 것을 때로는 이렇게 구별하도록 하십니다. 이것을 가장 잘 나타내 주는 성경 내용이 창세기에 있는 에덴의 내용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모든 열매는 다 먹으라고 했어요. 모든 건 다 먹으라 그랬어요. 그런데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절대로 먹지 말라 그랬어요. 결국 그 나무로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구별짓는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요, 하나님과 우리의 구별됨이에요. 구별됨. 그것은 결국에 하나님의 것이에요. 근데 사탄이 와가지고 먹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먹으라고 했다고 또 그걸 먹어요. 그것이 뭐냐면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들의 욕심이거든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게 됩니다. 죄가 결국에는 사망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처음 것, 자동으로 사실을 이제 나와야 돼요. 오늘 말씀 보면 이것을 매년 20절에 보니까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라. 매년 하라 그랬거든요. 이건 반복이에요. 결국에는 우리에게 이게 습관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나중에 언제 한번 설교할 기회가 있을 건데, 여러분, 우리 습관이 결국에는 우리들의 경건 훈련이거든요. 가장 좋은 것은 반복된 훈련입니다. 반복된 훈련.
반복된 훈련을 우리 앞에서 자동적으로 그냥, 아, 처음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처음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털도 깎지 말라. 구별되어야 된다. 이것이 사실은 아무리 여러분 아무리 반복한다고 해도요, 사실은 이게 자동적으로 나오지가 않아요. 왜냐면 아니, 네 집은 먹대? 이런 얘기가 하나 들리잖아요. 아, 그래도 되는가 보다. 그렇기 때문에 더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처음 난 수컷을 가지고 20절을 다시 보시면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하나님 앞에서 먹다라는 표현은요, 거의 성경의 대부분이 비슷합니다. 여러분, 이게 딴 얘기가 될 수가 있는데 성경을 우리가 볼 때 자꾸 이제 결국에 이게 이제 이단 사이비에서 나온 개념이 뭐냐면, 예를 들면 성경에 백마가 나와요. 백마, 흰 말이죠. 흰 말은 뭐 누구를 뜻한다. 그럼 이 말이 마치 공식처럼 백마는 누구를 뜻한다. 뭐 바다에 사는 용은 사탄이다. 근데 바다에 사는 용이 긍정적으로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일반 공식화할 수는 없어요, 사실은. 매번 다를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실패한 집단이 어디냐면 이제 신천지죠. 거기는 공식화죠. 새는 누구이고 밭은 뭐며 씨는 무엇이고 이런단 말이에요. 변치 않아요, 거기는. 성경이 나중에 이게 다른 말로 번역해버리면 그 성경 안 믿잖아요. 그래서 개역 개정을 절대 그들은 보지 않잖아요. 근데 신명기를 비롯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 앞에서 먹다, 먹는 이야기는 결국에는 먹을 때 그냥 먹는 게 아니에요. 무엇을 먹느냐, 근데 그 무엇이 왜 먹게 됐느냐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독교는 사실 식탁의 교제가 상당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지금은 이제 돌아가신 이어령 교수님 아시죠? 이어령 교수님이 예수를 믿었어요. 그 딸 때문에. 딸이 이제 하와이에서 이제 목사가 됐죠. 목사님 되셨죠. 변호사였다가 딸을 통해서, 딸의 그 아픔을 통해서, 암이 걸린 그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제 영접하게, 주님을 만나게 됐는데, 이어령 교수님이 또 얼마나 그 문학적인 소양이 대단한 분 아닙니까? 우리나라 초대 교육부 장관 아닙니까? 근데 그분이 처음 예수를 믿고 나서 성경을 읽었는데, 성경 내용에 대부분이 먹는 얘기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도대체 무슨 종교인가? 그 제일 먼저 읽은 게 요한복음인데, 요한복음에 보니까 예수님의 첫 그 기적을 일으킨 것이 뭐죠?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거예요. 그리고 또 읽다 보니까 오병이어를 먹고, 야, 이거 뭐, 그러면서 나중에는 나를 또 먹으라고 이제 성만찬 얘기하는 거죠. 나중에 또 베드로가 배반하고 갈릴리 바닷가에 왔을 때 숯불에다가 또 이게 생선을 구워주잖아요. 야, 이거 이어령 교수님이 책에 써잖아요. 놀랍다, 놀라워. 기독교가 이렇게 먹는 종교구나. 그래서 목사를 먹사라고. <laughs> 이제 언어 유희를 한 거죠. 그분이 이제 언어에 대한, 야, 목사가 먹사가 될 수가 있겠구나. 그래서 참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먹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왜 먹는가 이거예요. 왜 먹는가? 지금 먹고 있는 이것이 어떤 의미인가? 그것을 알면서 기억하면서, 그것이 우리들의 몸속에 들어오면서 먹으면서 또 피와 살이 되잖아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명령이 먹는 것으로 둔갑을 해서 우리 몸에 들어오는, 아주 우리 생활과 먹는 거는 결국에 우리 생활과 아주 밀접한 것이고, 먹는 것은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처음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먹으라, 온 가족이 먹으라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야 한다는 성만찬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일맥상통한다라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택하신 곳으로 가서까지 먹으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훗날 정해진 성소, 그리고 다윗을 통한 성전이 준비되면 성전에 가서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나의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결국에 하나님 그걸 누굴 먹이십니까? 드린 자를 먹이시는 거예요. 드린 자를. 예수 믿는 사람, 처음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궁금한 게 가끔 물어봐요, 저한테. 목사님, 헌금 누가 가져갑니까? <laughs> 헌금 누가 가져갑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하나님이 뭐 눈에 보이지도 헌금 누가 가져가냐고. 그런 질문을 해요. 야, 질문할 수 있죠. 결국에는요, 드린 자에게 하나님 다시 돌려주십니다. 다른 방식으로. 다른 방식으로. 그래서 이제 15장을 마무리를 이제 하게 되면 결국에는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많이 경험하잖아요. 여러분, 어느 때 많이 경험합니까? 보니까요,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경험을 많이 합니다. 저도 그랬고요. 우리 가정에 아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만큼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만날 때가 또 없어요. 그런데 또 다르게 보면은 어느 때 하나님을 많이 경험하냐면 물질과 관련해서 경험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뭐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뭐 다 아실 거예요. 이런 얘기 있잖아요. 내가 얼마를 드렸는데 하나님 정확하게 그 뭐 10의 자리까지 뭐 하나님께서 정확히 주셨다. 뭐 그런 분도 계시고. 물질적인 것은 우리와 뗄래야 뗄 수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14장부터 시작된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결국에는요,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그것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넉넉한 하나님을 우리는 충분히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많이 들을 수가 뭐 가끔 그 11월 되면 저기 서울에 있는 오륜교회에서 다니엘 기도회라는 걸 지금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서시는 강사님들을 우리 사실 합동교단 교회이긴 하지만 좀 이제 이게 점점 점점 좀 무분별한, 그러니까 안 세웠으면 하는 강사님들이 이제 세워지는 경우가 많긴 한데, 요즘 제가 이제 그 경향은 봐요. 어떤 분들을 간증을 세우나 봤더니 사실 보면요, 절반 이상이 물질과 관련된 간증들이 대부분입니다. 그 우리 죽하면 어디 죽이죠? 본죽. 그 사장도 예전에 나왔어요. 예전에. 어떻게 내가 이 본죽을 세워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고, 어떻게 선교를 하고 있고, 하나님이 어떻게 주셨고, 어떻게 드렸는데 어떻게 주셨고, 가장 하나님을요, 소름 돋게 경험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사실은 이 물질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 예외적인 상황이 한 가지가 나오는데, 처음 난 수컷이 흠이 있거나 절거나 눈이 멀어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께 드리지는 못하지만 대신에 하나님이 그것을 받은 것처럼 여겨주시고 그것을 가지고 살고 있는 성에서, 여기서 이제 기가 막힌 얘기가 나오죠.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으라고 합니다. 부정한 자는 누가 정한 거냐면 율법이 정한 거예요. 차별이죠, 차별. 이 정함과 부정에 대해서는 당시 율법이 너무나도 엄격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 그 머리가 조금 빠지고 숱이 없고 조금 이 탈모가 왔다 그러면요, 당시에 성전에 못 들어갔어요. 왜요? 부정한 자라고 했기 때문에. 율법이 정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내가 장례식을 갔다 왔다? 부정한 자예요. 한동안 성전의 성소에 못 들어가요. 부정한 자. 부정한 기간이 끝나야지만 들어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은 결국에는 자연적인 상황이 늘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차별 없이 내가 살고 있는 성에 있는 부정한 자나 정한 자와 다 같이 함께 먹으라는 거예요. 그럼 나에게 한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해보면, 근데 사실요, 오늘 이 말씀과 다음 시간에 유월절을 지키라는 말씀이 먹는 거, 유월절도 먹는 절기예요. 사실은 무엇을 먹느냐의 절기거든요. 유월절, 무교절, 칠칠절이 전부 다 먹는 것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부족한 부분은 그때 또 다루도록 하고요. 결국에는 물질과 관련해서는 우리 하나님은 넉넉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넉넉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는가를 하나님은 똑똑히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처음 난 것에 구별을 하면서 우리의 욕심을 제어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업의 현장에서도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가축을 키우지만 우리의 삶의 현장, 사업의 현장, 생업의 현장에서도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오늘 이러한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것이 매년 하라고 했기 때문에 반복해서 우리가 이러한 물질 훈련도 잘 받고 하나님을 물질로 잘 섬기셔서 또 그것을 통한 풍성한 은혜를 경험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